안녕하십니까, 진수선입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지금은 이십사 절기를 보아 소한과 대한 사이 연중 가장 추울 때입니다. 이럴 때 감기 걸리기 쉬우므로 특히 건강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음력설이 다가옵니다. 음력설이나 추석을 생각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지내오던 풍습과 관계된 제사, 성묘 등 여러가지 집안의 행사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 제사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를테면 오늘 이야기는 이 사대 봉제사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 군데 이 강의를 나가면서 사람들한테 꼭 물어보는 것 중에 한 개가, 여러분들 가정에서는 제사를 어느 할아버지 제사까지를 지내느냐고 이렇게 물으면 사람들마다 답이 각각 다 다릅니다. 집안의 지금까지 관리나 풍습대로 다르겠지요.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 제사의 범위는 이를테면 사대 봉제사를 지낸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더러 많습니다. 그러면 사대 봉제사란 무슨 말이냐 하면, 제사를 지내는 제주를 기준으로 해서 윗대 사 대 할아버지까지의 제사를 지낸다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럼 사 대 할아버지가 누구냐? 제가 유튜브 방송 세대 이야기 거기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정리를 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아버지는 나이 일 대조, 할아버지는 이 대조, 증조 할아버지는 삼 대조, 그 다음 사 대 봉제사에서 사 대 누구냐면 고조 할아버지를 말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집안에서 지내는 제사의 범위는 고조 할아버지까지의 제사를 지낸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하필이면 왜 사 대 봉제사라고 해서 고조 할아버지까지의 제사를 지내느냐고, 왜 그렇게 설정을 했느냐면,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제주를 기준으로 해서 고조 할아버지까지는 제주가, 즉 그 제사를 지내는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살아있던 조상까지의 제사를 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태어났을 때 살아있던 조상까지, 그 중에서 고조 할아버지, 이러면 지금 현재 사람들은 까마득한 이야기고 너무 범위가 넓어서 설마 그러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말씀을 들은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를테면요, 할머니나 엄마나 중에서 옛날에 시집왔던 때의 이야기를 하면 주로 하는 말이 내가 열일곱에 너희 집에 시집을 와서 너희 할머니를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주로 그 당시에 여자들은 열일곱, 열여덟에 시집을 왔다. 자, 그러면 신부가 열일곱이면 신랑 되는 할아버지는 스물 살쯤 됐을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엄마가 열일곱에 시집 와가지고 우리 큰 누나가 엄마보다 열일곱 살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하고 자식 간에는 그러면 스물 살 차이 난다. 그럼 할아버지하고는 사십 살, 증조 할아버지는 육십 살, 고조 할아버지는 팔십 살. 그래서 백 살까지 사는 사람들은 드물겠죠. 장수의 범위를 그때만 해도 아주 좀 장수를 하는 분들은 팔십까지 살았다는 이런 이야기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엄마가 하는 말이, 니는 어릴 때 잘 모르지만 너그 고조 할아버지가 귀한 손자를 보았다고 해서 네 세 살, 네 살 때까지 너그 고조 할아버지가 너를 거두어서 키웠다. 기저귀도 그 할아버지가 갈아 끼워줬다. 이런 이야기를 만약에 들었다. 첫 살 때. 그 할아, 그 저 고조 할아버지 제사를 어떻게 안 지내겠습니까? 나는 기억이 어렴풋해도 진짜 그 고조 할아버지가 나를 그렇게 애지중지하면서 키워줬다면 그 할아버지 제사는 지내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어떤 한 집안에서 장수 집안이라는 어떤 그런 뜻보다는 실제로 그 고조 할아버지가 살았으니까 누구 집에서 고조 할아버지 제사, 제사를 지낸다면 가문에 관한 한, 뼈대에 관한 한, 우리도 한 뼈대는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른 집에서 고조 할아버지까지 제사를 지낸다면 따라서 물론 집집마다 그렇게 장수한 할아버지도 있었겠죠. 그래서 사대봉제사는 제주를 기준으로 하여 사대조상 고조부까지 제사를 지내는 것을 사대봉제사라고 하는데, 요즘 와서는 솔직히 말해서 증조 할아버지 본 사람들도 잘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그다음 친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엄마 이래서 제사를 일 년에 여덟 번 지냈는데, 요즘 와서 고조부까지를 본 사람들이 잘 없는데도 불구하고 옛날부터 내려온 풍습이다 해서 일 년에 여덟 번 제사를 지내다 보니 요즘 엄마들이 너무 힘도 들고 돈도 들고 여러 가지 형편상 제사를 합쳐서 지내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엄격하게 따지면 제사를 합치는 것이 아니고 제사 한 개는 없앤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대봉제사, 지금까지 지내오던 뭐 관련한 풍습 다 좋은데 이제 와서는 사실은 이 제사를 지내는 제주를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정조 할아버지를 본 사람들이 많이 없다면 내가 태어났을 때 살아있던 할아버지 조상, 즉 할아버지까지 제사를 지내고 그 위에 제사는, 즉 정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제사는 이 묘사로 올려도 좋지 않겠느냐, 이 순전히 저의 이 생각입니다만은 우리나라 현재 가정의례 준칙, 거기도 권장사항은 할아버지까지 제사를 지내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가정의례 준칙 그걸 안 지킨다고 해서 과태료 물거나 벌금 받는 일은 물론 없겠죠. 그러니까 사대봉제사 개념은 그렇게 아시고 집안 형편에 따라 각 가정마다 제사를 달리 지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지내는 사람들이 통상 개념으로서 사대 봉제사의 범위는 고조 할아버지까지 제사를 말한다, 그 말씀을 드리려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외에 제사와 관계된 이야기 중에서는요, 이 묘사 이 이야기를 굉장히 우리가 많이 하는데요. 그러니까 정, 고, 고조 할아버지까지 제사를 집에 안에서 지내는 사대 봉제사에 넣고 그 위에 오대조 붙어서 그 위에 할아버지는 전부 한꺼번에 모아서 일 년에 봄, 가을에 두 번씩 지내는 합사, 한데 모아서 지내는 제사, 돌아가신 조상님 중 사 대를 넘은 조상을 한데 모아서 지내는 제, 제사를 묘사라 한다는 말씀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 말씀을 더 덧붙이고 싶은 것은 묘사를 한자로를 어떻게 쓰느냐, 이 그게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괄호 안에 있는 이 묘자는 이 음호 밑에 아침 조자를 쓴 이 글자가 사당묘자입니다. 종묘제사 이런 이야기 할 때, 종묘제례약 할 때에 묘자 이 글자를 씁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무덤 묘자인데 이 묘사와 이 묘사의 차이는 엄격하게 어떤 이야기냐 하면, 집집마다 보면 어떤 집에는 이 제실 있잖아요. 제실에서 묘사를 지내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제실에서 묘사를 지냈다면 이 묘자를 쓰는 것이 맞습니다. 이것이 제사를 지내는 집이니까 사, 그러니까 사당이지 일종이요. 그래서 사당 묘자를 쓰는데, 집안 형편상 우리 집에는 제실이 없고 할 수 없어서 돌아가신 할아버지 할머니 그 조상님들 무덤 앞에서 지낼 수밖에 없으니까 거기에서 지내는 제사는 묘사는 무덤 묘자를 써도 틀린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제실에서 지내는 묘사 같으면 이 사당 묘자를 쓰는 것이 맞고, 무덤 앞에서 지내는 묘사일 것 같으면 무덤 묘자를 쓰는 것이 맞겠지만, 하필이면 사당 묘자와 무덤 묘자가 발음이 똑같아서 헷갈리는 수도 더러 있기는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묘사를 어떻게 써야 되는가, 그 말은 요 범위를 생각을 하시고 적용을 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 외에 제사와 관계되는 이야기 중에서 아시는 분들은 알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잘 모르는 말 중에서 불천위 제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불천위는 한자로 아닐불자, 옮길 천자, 자리 위자, 이래서 이 불천위 제사라는 것이 있는데, 물론 에, 불천위 제사를 지금도 집에서 에, 모시고 있는 분들은 자부심, 자긍심, 음, 다른 집안에 비해서 이 불천위 제사를 지내는 자손이라고 해서 자랑도 하고 싶은 그런 분들도 물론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는 있을 줄 압니다. 이 불천위라는 말은 나라에 큰 공을 세웠거나 그 밖에 학문이 높고 덕망이 높은 그런 사람의 제사를 신주 위패를 치우지 않고 해마다 돌아가신 그날 지내는 제사를 불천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불천위 제사는 사대 봉제사의 개념을 뛰어넘어서 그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삼백 년이 됐든 사백 년이 됐든 돌아가신 그날 해마다 지내는 제사. 그래서 이 제사는 어떻게 이 제, 불천위 제사를 지내게 되는가 하면, 임금이 나라의 큰 공을 신하에게 시호를 내려주면서 임금이 그 집안 자손들에게 이 어른은 앞으로 제사의 위패를 치우지 말고 해마다 지사를, 제사를 지내라고 에, 명을 하는. 그래서 그것은 이 불천위 제사는 국불천위, 나라에서 임금이 권해서 지내는 불천위는 국불천위라 하고, 그 외에 그 지방 그 고을에서 학문도 높고 덕망도 높고 인심도 없고 존경하는 그런 어른이 있었다. 그랬을 때에 유림들이 옛날에 서, 서당의 유림들이 뜻을 모아서 그 집안에 권유를 할 경우에는 시골 향자를 써서 향불천위라는 제사가 있습니다. 그 외에 국불천위도 향불천위도 아니지만 우리 자손들, 집안 자손들이 모두 모여서 생각할 때 어떤 할아버지는 그 할아버지 때부터 우리 집안이 융성했고 크게 가세가 번창했기 때문에 그 할아버지 공로는 정말 우리가 얼마나 지냈든지 간에 잊을 수 없다. 그래서 이 할아버지 제사만큼은 우리는 계속적으로 지내자 해서 집안에서 의논을 해서 지내는 사불천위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천위 제사를 지내는 것은 그 집안의 영예요 영광이고 그 다음 자랑거리가 아니 될 수도 없는데, 예, 이를테면 그 임금님에게 시호를 받았던 그런 분들의 제사는 거의 지금도 불천위 제사를 지내고 있는 줄 압니다. 그런 분들 집안의 자손들은 그 할아버지에 대한 자손이라고 자긍심도 자랑도 굉장히 많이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건 오늘은 제사의 범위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제사는 여러분들 다 같이 공감하시고 생각도 같이 하시겠지만 제사는 어디까지나 정성, 성의 그 문제일 것입니다. 그래서 에, 비록 사는 형편이 좋아서 가장 값비싼 지, 저 재물을 차려서 드리는 그런 제사라 일망, 할망정 성의가 없는 제사는 조상님들이 받아 드시는 험향이 조금 다를 것이고, 비록 물 한 그릇, 밥 한 그릇, 고기 한 마리나 놓고 지는 제사 일망정 눈물을 흘리면서 올해는 사는 형편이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참 잘 모시겠습니다 하고 정성을 들여서 제사는 그 조상님들도 아는 게 귀신이라 하잖아요. 그래서 조상님들도 어려운 자손들의 형편을 알아서 그 성의에 부합할 만큼 복도 내려주실지 모를 일이니까 오늘 설 제사는 여러분들 모두 정성을 한데 모아서 지는 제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집안 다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 소원 성취하는 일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마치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하는 이 인문학 혹은 한자 이런 쪽 이 방송, 오늘 이야기를 했던 제사 이런 이야기는 아무래도 나이가 드신 어른들 그런 분들이 많이 보실 줄 압니다. 에, 그래서 제가 유튜브 방송 그에서 저한테 보내준 자료를 보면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거의 사, 오, 육십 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는 많이 안 보더라고요. 당연히 그, 저도 그렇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그 제가 하는 방송의 얼굴을 보고 짐작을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저 지금 칠 학년이 넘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사십오 년 이상을 여러 군데서 한자와 관계된 강의만 하다 보니까 그, 그동안 알고 있었던 어떤 여러 가지를 제가 죽기 전에 그나마 나누어 보고자 해서 이 하는데 나름대로 보람도 있고 낙도 가집니다. 그래서 그 지금 보시는 분들이 연령층을 보면 저하고 같은 친구 연배가 좀 안 되겠느냐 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 이 나이에 그 나이도 그걸 하는 게 대단하다 하고 생각하고 잘한다 이렇게 생각 드시는 분이 계시면 등들이 두드려주고 박수 치주는 셈으로 쳐서 여러분들 구독 좀 눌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 저한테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 구독 누른다고 해서 돈 일 원도 더 안 들어가고 자기한테 아무런 피해도 없는데, 에, 어떤 제 친구 중에 한 사람이 뭐 잠깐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대기업에서 그 중역까지 했던 친구인데 제가 그 이 방송을 한다면서 입소문 좀 내라. 그리고 구독 좀 눌러달라고 하니까 나는 눌러주겠지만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면 그 돈 하나 나오느냐고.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이야기했습니다. 그 당신 옛날에 그 어떤 회사에 중역한 게 맞느냐. <laughs> 그런 웃으면서 그런 이야기 했는데 전혀 돈 들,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에, 제가 여러분들 성원이 저한테 좀 닿으면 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창 닫고 들어가시기 전에 빨간 글자 구독 좀 눌러주시면 우리 또래도 이렇게 하더라 이래서 같이 즐거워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탁 좀 하고 싶습니다. 좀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이야기거리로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